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 태블릿 하나 장만하시려면 진짜 잘 골라야 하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 십일 세대가 요즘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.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가격에 에이 십육 칩까지 탑재된 구성이라 누구에게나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디자인은 익숙하지만 성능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특히 멀티태스킹 하실 일이 많으신 분들께 아이패드 십일 세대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. 공부할 때도, 회의할 때도, 심지어 게임까지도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구성, 바로 아이패드 십일 세대입니다. 댓글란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